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루하루가 빨리빨리 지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도 빨리 지나가고 그리고 한 달도 빨리 지나갑니다. 여러분, 이번 2월 달도요, 주님의 은총 가운데서 승리하는 그런 한 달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일들 하시느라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현장들이 여러분에게 복이 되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대교리문답 제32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둘째 언약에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 안에서 한 중보자를 값없이 예비하여 죄인들에게 제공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를 미리 준비하셨고 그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로 말미암아 생명과 구원을 주셨습니다. 요한 1서 5장 11절 12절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 얻고 믿지 아니하면 영원히 멸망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그들이 그 중보자와 관계를 맺게 할 조건으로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예수님, 독생자 예수님, 구원자를 보내주셨고 우리에게는 그분을 믿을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는 믿을 때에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그분이 택하신 모든 자에게 성령을 약속하시고 보내주셨습니다. 1장 잠언 1장 23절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다섯째는요, 다른 모든 구원의 은혜들을 주셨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그 믿음이 그들 안에서 역사하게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3절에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음으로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그들로 모든 일에 거룩하게 순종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에스겔 36장 27절입니다. 여덟 번째는요, 이 순종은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믿음과 감사가 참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과 15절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홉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구원에 이르도록 정해 놓으신 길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 2장 8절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원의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만이 구원자이십니다.